2022년 1월 대한민국 공군 심정민 소령님의 안타까운 소식 다들 기억하시나요? KF-5 전투기 추락 사고 당시 그는 상승 중 엔진 화재 경고 등에도 민가 피해를 막기 위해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았습니다. 탈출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숭고한 희생정신을 보여주셨죠. 심소령님은 공군사관학교 출신으로 평소 나는 언제까지나 전투 조종사로 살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동료들 사이에서도 리더십과 뛰어난 축구 실력으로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11명의 장교를 배출한 병역 명문가 출신이라는 점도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그의 희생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1계급 특진과 함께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되었습니다. 심소령님의 살신성인 정신, 우리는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